자연을 소재로 25초 이상 영상 만들기. 시험이라 숙연해지기. 자연스럽게 주변의 자연 찾아보기. 자연미인이 여기 있기. 생긴 게 매우 희귀하기. 멀리서 보면 자연미인 맞기. 우리 집은 자연의 섭리를 거슬러서 밖으로 나가기. 자연스럽게 두리번 두리번 거리기.
우와!
자연에 대항하기. 자연에 대들어서 대자연 노하기. 다시는 자연에게 깝치지 않기. 도망가기. 도망가다 우연히 자연 찾았기. 자연과 둥글게 둥글게 안아보기. 자연과 하나 되기. 이렇게 기가 막힌 주변 자연의 영상 끝.